안녕하세요, 온돈입니다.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통증이 빠르게 사라질 수 있는 동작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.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의 상당수가 요추에서 굴곡의 움직임이 안 나오고 때문에 골반의 후방경사 움직임이 잘 안 나와요. 이렇게 요추와 고관절에서 가동성이 떨어지게 되면 복부와 엉덩이도 같이 해야 될 일들을 허리가 대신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체의 체중을 허리가 다 지탱을 하게 되면서 허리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평소에 고양이 자세의 동작을 했을 때 요추와 고관절에서 굴곡의 움직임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좀 더 쉽게 가동성을 키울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. 제가 저번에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하면 좋은 운동 루틴을 올려드렸어요. 상단 링크에 있는 이 운동이랑 같이 병행을 해주시면 허리 통증이 정말 빠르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먼저 짐볼 중앙에 앉아서 무릎 아래 뒤꿈치가 오게 해주시고 발은 골반 넓이보다 일 점 오 배 넓게, 발가락이 바깥을 보게 사십오 도 외회전 V자 만들어주세요. 많은 분들이 무릎을 이렇게 안으로 모으고 X자 다리로 많이 앉아 계세요. 벌려서 이 발가락 두 번째 라인이랑 이 무릎 중간 라인이 같은 라인이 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. 그리고 발바닥은 전체적으로 지그시 누르는데 뒤꿈치에 조금 더 무게중심 실어 주실게요. 뒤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자 만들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갈비뼈를 앞으로 내밀고 앉는 게 바른 자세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 골반뼈 바로 위에 갈비뼈가 있어야 돼요. 뒤로 집어넣어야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고 여기 흉추가 너무 신전되지 않아요. 아랫배는 배꼽 쪽으로 쫙 끌어올려서 쏙 집어넣어 주실게요. 손은 골반에다가 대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요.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쫙 끌어내려 주시고 목을 길게 뽑아낼 거예요. 자, 뒤통수가 벽에 닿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거북목 되거나 이렇게 턱이 들리지 않게 뒷목을 길게 늘려서 턱 아래 계란 하나 움켜줄게요. 자, 복부 힘 주면서 내쉴 때 꼬리뼈부터 허리까지만 둥글게 말 거예요. 이렇게 마는 게 아니라 뒤에 벽에 뒤통수랑 등이 딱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등까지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시선은 계속 정면 보고 있을 거예요. 꼬리뼈부터 앞으로 둥글게 쭉 말아서 뽑아내요. 허리까지만 둥글게. 무릎 계속 벌려내고 다시 마시면서 일자로 올 거예요. 다시 내쉬면서 아랫배를 아이스크림 스쿱 뜨듯이 배꼽 쪽으로 쫙 끌어올려서 쏙 집어넣을게요. 다시 마시면서 척추 길게 일자. 제자리로 왔을 때 엉덩이를 뒤로 너무 가서 또 갈비뼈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골반뼈 바로 위에 갈비뼈가 올 때까지만 올 거예요. 내쉴 때 계속 이렇게 복부를 최대한 둥글게 말아서 여기 허리 부분 있는 데를 그동안 꺾여서 과신전돼서 굳어있던 허리를 최대한 둥글게 말아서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내쉴 때 갔다가 마시면서 오는 동작 스무 번 해볼게요. 마시고 준비, 내쉬면서 어깨 낮추고 거북목 되지 않게 시선은 딱 정면을 바라볼 거예요. 계속 무릎을 벌려내면서 아랫배를 최대한 둥글게 쏙 집어넣을게요. 일자. 나 횟수 안 셌어. <laughs> 내쉴 때 흉곽을 조여서 윗배랑 아랫배를 배꼽 쪽으로 끌어 모으는 느낌. 계속해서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벌려내면서 척추를 길게 쭉 뽑아내 주실게요. 꾸준히만 해주신다면 효과는 확실하니까 좋은 효과 보셔서 이 영상 댓글에 예쁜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 지인분들께도 공유 좀 많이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